네, 오늘 이천십팔 년 마지막 주일 오전 예배입니다. 본문 말씀으로 우리는 알지 못하나이다 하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겠습니다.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것, 아름다운 것 중에 하나가 가을 단풍입니다. 가을 단풍이 물든 것을 보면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울긋불긋 물든 색깔이 정말 너무너무 아름다워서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감탄을 자아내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 단풍이 들면, 아, 단풍이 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냥 계속 그 아름다운 색깔로 물들여진 채로 계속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날씨가 추워지면 단풍은 어김없이 또 미련 없이 떨어져 버립니다. 그렇게 예쁘기만 했던 낙엽이 떨어지는 것이 참 아쉽습니다. 요즘에 보면 낙엽이 이제 다 떨어져서 앙상한 나무 가지만 남았는데요. 그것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느냐. 이 나뭇잎도 싹이 튀어서, 어, 잎이 생겨날 때부터 자기의 사명을 잘 감당하다가 미련 없이 아름다운 색깔을 뽐내다가도 날씨가 추워지면 미련 없이 주어져, 주저 없이 이제 져버리고 맙니다. 왜 그렇습니까? 땅에 떨어져서 거름이 되어져야만 내년 봄에 또 새로운 싹을 틔우고 잎을 맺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나뭇잎도 그걸 보면 태어나서부터 죽을 때까지 자기의 책임, 사명을 다 하다가 미련 없이 죽는 것 같습니다. 사마귀도 그렇습니다. 사마귀도 짝짓기를 하고 나면 암컷이 수컷을 잡아먹습니다. 짝짓기가 끝나면 사마귀는 암, 이 수컷이 암컷에게 잡아먹힙니다. 왜 그러냐면 그렇게 해야만 암사마귀가 알을 낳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수컷 사마귀는 미래에 태어날 새끼를 위해서 자기가 암컷에게 먹이가 되는 것을 조금도 주저하지 않고 이제 암컷의 먹이가 되어주는 겁니다. 이 곤충도 주저하지 않고 미래를 위해서, 태어날 새끼를 위해서 자기의 책임을 다하는 거죠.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팔 일 오후 두 시 팔 분이었습니다. 훈련 비행 중이던 공군 전투기가 불의의 사고로 광주시 덕흥동 마을 앞에 있는 논바닥에 추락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그 사고로 조종사였던 이상희 공군 중위가 사망을 했습니다만, 여러분 추락 직전 비행기 그 블랙박스에 담겨져 있던 그 조종사의 최후의 말이 참 감동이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스크랩을 해서 이 기사를 보관해 놨었는데요. 그 조종사가 죽으면서 남긴 마지막 말이 이거였습니다. 추락한다, 탈출하겠다, 앗, 민가다, 탈출 포기다 하고는 죽었습니다.
불의의 사고로 전투기가 급속도로 추락하기 시작하자 이 조종사는 비상탈출을 시도하려고 합니다. 비상탈출을 시도하려는 순간에 조종사 이상희 중위의 시야에는 마을이 민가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민가를 눈에 보고 그가 비상탈출을 하면 비행기가 민가로 추락해서 많은 주민들이 피해를 입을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여러분, 짧은 순간이지만 그때 조종사는 판단해서 비상탈출을 시도하려다가 순간 눈에 들어오는 민가를 보고 아, 민가다, 탈출 포기다 하고 가까스로 비행기가 민가로 추락하는 것을 피해서 논바닥으로 추락했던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조종사 이상희 중위는 이제 죽게 되고 맙니다. 당시 그 광주 덕흥동 마을은 약 이백삼십 가구 천여 명의 주민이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마을 주민들을 살리려고, 마을에 피해를 안 주려고 자기 목숨을 기꺼이 버리고 이제 주민들을 피해서 논바닥에 추락한 거죠. 조종사의 마지막 말 너무 감동적이지 않습니까? 추락한다, 탈출하겠다, 아, 민가다, 탈출 포기다 하고 그냥 죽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간풍, 가을 단풍과 또 곤충인 이 사마귀나 이 공군 전투기의 조종사였던 이상희 정이나 사람이든 곤충이든 식물이든 이 세상에 생명을 가진 것들의 가장 아름다움은 아마도 자기의 책임을 다 하는 것, 죽어가면서도 죽으면서도 기꺼이 죽음을 택하면서도 자기에게 맡겨진 책임을 다 하는 것이 이 생명을 가진 식물이나 곤충이나 사람의 가장 아름다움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책임은 내가 해야 될 책임도 있지만 다른 사람의 생명까지도 책임져주는 책임을 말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책임을 다하는 자의 삶을 세상 사람들이 가장 존경하고 가장 아름답고 고귀하게 바라보는 것입니다. 영국의 찬송가 작시가였던 윌리엄 프라이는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우리 주님께서는 진정으로 아름다우신 분이십니다. 왜 우리 주님이 아름답습니까? 예수님은 죄 없으신 분이었지만 죄 많은 인간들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목적, 이 땅에 오신 책임을 끝까지 다 하셔서 기꺼이 모든 인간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서 대신 죽음을 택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사람이나 곤충이나 식물이나 어떤 동물이나 막론하고 생명을 가진 존재의 가장 아름다움, 생명을 가진 존재의 가장 거룩함은 자기에게 맡겨진 생명을 죽기까지 최선을 다하여 감당할 때 그것이 가장 아름답고 거룩한 삶인 것 같습니다. 우리들이 어떤 남자와 여자를 봤을 때 너무도 멋지고 잘생겼습니다. 너무도 예쁘고 아름답습니다. 그런데 그 속에 거룩함이 배어있지 않다면 그것은 멋지고 아름다움일 수가 없습니다. 가끔 티비에 보면 뭐 돈 많은 사람들, 명품으로 치장한 사람들이 백화점에서 종업원을 상대로 갑질을 하고, 주차장에서 갑질을 하고, 공항에서 갑질을 하고 해서 사회적으로 아주 이슈가 되는 뉴스들이 있습니다. 거기서 보십시오. 한결같이 돈이 많은 사람들입니다. 명품으로 치장했습니다. 권력도 있습니다. 인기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을 국민들이 뉴스를 접할 때에 그 사람들을 멋있다고, 아름답다고, 거룩하다고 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다 갑질한다고 욕하고, 아무리 외모는 아름답고 멋지게 생겼어도 그들의 내면이 아름답고 거룩함이 없는 한 누구도 그들을 아름답다고 멋지다고 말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외모는 못생겼다고 할지라도, 외모는 좀 부족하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가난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정말 자기의 책임을 다하고 남을 살리기 위해서 기꺼이 자기 목숨까지도 아끼지 않고 포기하는 의로운 사람들을 우리는 가끔 뉴스에서 봅니다. 그들을 볼 때 국민들이 뭐라고 평가합니까? 정말 아름답게, 거룩하게, 정말 멋지고 아름답게 그 모든 사람들을 평가하고 인정해주지 않습니까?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남을 살리기 위해서 책임을 다하는 것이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거룩한 삶이라고 한다면, 이 세상에서 가장 추한 삶은 어떤 삶입니까? 반대로 자기밖에 모르고 자기 혼자 살아남기 위해서 남들에게 피해를 주고 자기의 책임을 회피해서 다른 사람에게 그 책임을 전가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가장 추한 삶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제자들과 함께 길을 걸어가던 예수님께서 날 때부터 맹인된 자를 만나십니다. 그리고 그 맹인을 불쌍히 여기셔서 그의 눈을 뜨게 해주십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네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더라. 많은 사람들이 맹인을 보고 깜짝 놀랍니다. 태어날 때부터 맹인이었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눈을 뜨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맹인이었던 것을 아는 사람들이 깜짝 놀라서 질문하는 거예요. 어떻게 된 일이야?
너가 언제 눈을 떴어? 너가 어떻게 눈을 뜨게 됐어? 그러자 십일 절 말씀이 그 맹인의 고백이에요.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예수님께서 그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맹인의 눈을 고쳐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부정하고 이미 예수님을 죽이기로 작정했던 사람들은 그 유대인들의 그러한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이 예수님께서 맹인의 눈을 뜨게 해주셨다고 고쳐주셨다는 이야기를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본문 십팔 절과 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유대인들이 그가 맹인으로 있다가 보게 된 것을 믿지 아니하고 그 부모를 불러 이때 그 부모를 불러 묻되 이는 너희 말에 맹인으로 났다 하는 너희 아들이냐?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해서 보느냐? 이 유대인들이 이 맹인이 예수님께서 그 맹인의 눈을 뜨게 해주신, 고쳐주신 사실을 소문을 듣고는 믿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사실이 정말인지 확인해 보려고 맹인의 부모님을 찾아갔어요. 맹인의 부모님으로부터 너, 자, 당신 자녀가 정말 날 때부터 맹인이었느냐? 그리고 예수라는 사람이 내 자녀의 눈을 뜨게 해준 것이 사실이냐 하고 확인을 합니다. 유대인들은 맹인의 말을 듣고도 믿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부모의 말을 확인해서 그 사실 여부를 확인하려고 지금 부모를 찾아갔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부모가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 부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 아들인 것과 맹인으로 난 것을 아나이다. 그러나 지금 어떻게 해서 보는지 또는 누가 그 눈을 뜨게 하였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나이다. 그에게 물어보소서. 그가 장성하였으니 자기 일을 말하리이다. 무슨 말입니까? 지금 부모에게 확인하려고 물어봤는데 부모가 뭐라고 합니까? 우리가 아는 사실은 내 아들이 태어날 때부터 맹인이었다는 것과 지금은 눈을 떴다는 사실만 우리는 확실히 압니다. 그런데 내 아들이 어디서 어떻게 눈을 떴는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우리 아들이 클 만큼 컸으니까 가서 아들에게 직접 물어보십시오라고 지금 부모가 이야기하는 겁니다. 언뜻 생각에 이 부모는 어쩌면 아들이 어떻게 눈을 떴는지 정말 모르고 아들에게 직접 물어보라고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아니면 아들이 클 만큼 컸으니까 아들을 믿고 아들한테 확인해 보면 사실대로 얘기해 줄 거라고 자기의 자녀를 또 컸다고 신뢰하면서 그렇게 얘기해 줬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은 놀랍게도 부모가 왜 그렇게 이야기했는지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입니다. 그 부모가 이렇게 말한 것은 이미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으므로 그들을 무서워함이로라. 이러므로 그 부모가 말하기를 그가 장성하였으니 그래 그에게 물어보소서 하였더라. 무슨 말입니까? 부모는 예수님이 자기 아들의 눈을 고쳐주, 고쳐준 것을 알고 있었어요. 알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고쳐주셨습니다 라고 말하면 자기들이 출교당할까봐 두려워서 겁이 나서 그렇게 말을 하지 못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출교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때 시대적으로 당시에 가장 큰 형벌 중에 하나가 최고의 종교 형벌이 출교였습니다. 출교를 당하면 평생 동안 성전에 출입할 수가 없습니다. 출교당하면 어떠한 법적인 보호도 받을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길을 가다가 강도를 만났든지 묻지마 폭행을 당해도 법적인 도움을 전혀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출교를 당하면 아무런 법적 보호도 못 받고 성전에 출입도 못하게끔 다 금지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만나서 교제하지도 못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죽었을 때에는 그 사람을 위해서 곡하는 것도 금지되어 있었습니다. 말하자면 이 종교적으로 사망 선고와도 같은 것이 그때 당시에 출교에 대한 징계였습니다. 그래서 이 맹인의 부모도 자기들이 예수를, 예수님이 내 아들을 고쳤다라고 이야기하면 너희들도 예수를 믿느냐라고 유대인들이 오해하면서 그들을 출교시킬까봐 그것이 겁나고 두려워서 예수님이 고쳐주신 것을 알고도 예수님이 고쳐주셨다고 말하지 못하고 내 아들은 태어날 때부터 눈먼 것과 그러나 지금은 눈 떴다는 사실밖에 우리는 아는 게 없다라고 그렇게 책임을 회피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 부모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저에게 물어보시오, 자식에게 물어보시오 라고 말했습니다. 왜 부모가 아들에게 물어보라고, 아들이 클 만큼 컸으니 장성했으니 아들에게 직접 물어보라고 얘기했을까요? 여러분, 그 속에 담겨진 의미는 나만 살고 보자는 것입니다. 자식이야 출교를 당하든 말든 일단 나부터 출교당하지 말아야 되겠다는 그 생각이 그 말 속에 숨겨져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누구였습니까? 부모였는데 정말 출교를 당해도 솔직하게 얘기해서 그 피해가 자식에게는 안 가고 부모에게 그 피해가 오도록 해야 되는 것이 부모가 아닐까요?
그런데 여기서 부모는 지금 자식에게 물어보라고 하면서 책임을 회피합니다. 그리고 자식이 어떻게 되든 상관없이 부모인 당사자들만 출교를 당하지 않을 것만 지금 생각하고 그렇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십팔 절 말씀 보세요. 그 부모를 불러 묻되, 이십 절 그 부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십이 절 그 부모가 이렇게 말한 것은, 이십삼 절 이러므로 그 부모가 말하기를. 여러분, 이 짧은 본문 속에서 그 부모, 그 부모, 그 부모라는 단어가 네 번이나 반복해서 강조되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슨 말입니까? 부모, 다시 말해서 엄마만이 아니라 아빠만이 아니라 엄마나 아빠나 둘 다 똑같았다는 겁니다. 어떻게 똑같았습니까? 자신들이 출교당할까봐 두렵고 겁나서 예수님이 고쳐주셨다는 사실을 알고도 말하지 못하고 아들에게 직접 물어보라고 책임을 지금 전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만 살겠다고 자식을 위한 책임을 부모가 저버리고 그 책임을 자식에게 떠넘김으로 결국 자식이 어떤 일을 당합니까? 삼십사 절에 불이익을 당합니다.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 나서 우리를 가르치느냐 하고 이에 쫓아내어 보내니라. 결국은 부모가 책임을 회피해서 그 아들이 책임을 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피해를 아들이 고스란히 받고 쫓겨나게 됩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사람도 동물도 식물도 곤충도 자신에게 주어진 책임을 다할 때에 가장 아름답고 고귀한 것입니다. 그러나 자기만 살겠다고 책임을 회피하고 다른 사람에게 자기의 책임을 떠넘기는 사람은 세상에서 가장 비열하고 추악한 사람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이천십팔 년 마지막 주일 우리가 보내면서 이 말씀 속에서 혹시 이처럼 무책임하고 추하디 추한 나의 책임을 다른 사람에게 떠넘기며 살아가는 이 부모와 같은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아닐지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값비싼 것으로 아름답고 멋지게 치장은 하고 있지만 생각은, 마음은 추악하고 책임질 줄 모르고 남에게 책임을 다 떠넘기며 살아가는 비열하고 비열하고 추한 삶을 혹시 우리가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내가 책임을 끝까지 지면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가 죽어가면서까지도 내 책임을 지면서 아름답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향기가 우리의 삶 속에서 드러나고 있습니까?
오늘은 이천십팔 년 마지막 주일입니다. 한 해의 마지막 주일, 또 새해 첫 주일은 누가 구분했습니까? 사람들이 구분한 것입니다. 한 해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한 해의 마지막 날입니다. 새해 첫날입니다. 새해 첫 주일입니다. 사람에 의해서 구분한 겁니다. 그러나 저는 그것이 하나님의 큰 은총이라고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람은 누구나 한 해를 보내면서 마지막 날에는 자신의 삶을 돌아봅니다. 그리고 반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람은 누구나 새해를 맞이하면서 새로운 각오를 하고 다짐을 하고 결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한 해의 마지막 날을 주시고 새해 첫날을 주신 것은 하나님의 큰 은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제 한 해의 마지막 주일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스스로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또 주부로서, 부모로서, 형제로서, 자녀로서, 또는 사회인으로서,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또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내가 마땅히 져야 될 책임을 올 한 해 동안 잘 감당했는지 오늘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내가 져야 될 책임을 회피하며 올 한 해를 보내셨다면 여러분들에게 권면합니다. 오늘과 내일 남은 이틀 동안에라도 다른 사람에게 떠넘겼던 책임, 여러분 오늘과 내일이라도 여러분이 책임지시기 바랍니다. 혹시라도 그런 일들이 있다면 오늘과 내일이라도 내가 책임져야 될 일은 오늘과 내일이라도 끝까지 책임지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가 진정한 새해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용서를 빌어야 될 사람이 있다면 찾아가서 용서를 비시기 바랍니다. 용서를 해줘야 될 사람이 있다면 찾아가서 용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랑을 해줘야 될 사람이 있다면 찾아가서 사랑을 해주십시오. 혹시라도 빚을 갚아야 될 사람이 있다면 빚을 갚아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감당해야 될 책임은 내가 끝까지 감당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래야 정말 일월 일일 우리는 새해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책임을 다하는 그리스도인, 바른 신앙을 가진 사람입니다. 진정 아름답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가 겉모습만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겉모습만 신앙인이 아니라, 우리가 내가 맡아서 책임져야 될 일을 끝까지 책임지는 바른 신앙을 가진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과 내일, 올 한 해 동안 내가 감당해야 될 책임을 다하지 못했다면 그 책임을 끝까지 감당하시고 새해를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이천십팔 년 마지막 주일을 보내면서 무책임했던 나의 모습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내가 마땅히 져야 될 책임임에도 회피하고 다른 사람에게 떠넘겼다면 오늘과 내일 이 해가 가기 전에 내가 책임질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해가 다 가기 전에 또 새해를 맞이하기 전에 용서할 것은 용서하고 용서를 구할 것은 용서를 구하고 사랑하고 품어주며 내가 책임져야 될 모든 것들을 책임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은혜를 주시옵소서. 새해에는 나의 삶이 이 땅을 더럽히고 나와 관계하는 사람에게 피해를 주는 얼룩된 삶을 살지 않게 하시고 책임을 다하는 삶으로 그리스도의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거룩한 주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는 책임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과 자손들이 대대로 물려 입을 아름답고 거룩한 옷으로 갈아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또 참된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책임을 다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새해를 맞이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깨끗게 하시고 정직하게 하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